얘들아 안녕.
안녕.
안녕. 정말 긴 긴 내신 기간 동안 열심히 해준 우리 제자들 진짜 너무너무 수고했어.
와!
아니 얘들아, 그 긴 내신 진짜 그 옆에서 누구보다도 여러분들 응원한 사람들 우리 선생님인 거 잘 알고 있죠?
네.
근데 우리도 사람인지라 얘들아 요즘 우리가 좀 힘들어. 근데 내일이 세상에 무슨 날?
스승의 날!
얘들아, 스승의 날을 맞아서 쌤들이 너네한테 부탁이 한 게 있어. 꼭 들어줄 거지?
제발.
자, 첫 번째, 담임 선생님 이름을 가지고 삼행시를 지어주거나, 두 번째, 담임 선생님 관련된 미담, 세 번째, 담임 선생님한테 감사한 한마디. 이걸 보고 우리가 응원을 받을 수 있게 꼭 올려줘야 돼.
꼭! 자, 이 멘트를요, 유튜브나 아니면 인스타 이 동영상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.
참여만으로도 구두 면제권, 땡 기각권, 그리고 노숙제권까지 주어지니까 꼭꼭 참여해주세요.
대박!
대박이다, 대박! 역대급 사케이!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의 심금을 울리는 댓글을 써주는 학생에게는 잘 들어, 그 학생의 학교 있지? 학교의 학급 전체 학생들한테 간식 flex! 와! 대박이다, 대박! 역시 DYB 오졌다, 오졌다!
참여 안 하면은 알지?
너무 무서운데요?
얘들아, 어, 나는 하트처럼 안 할 거야. 제발 부탁해.
선생님도 꼭 부탁해. 선생님 저렇게 무섭게 안 하는 거 알지, 얘들아? 꼭 부탁해.
얘들아, 뭐 일부러 막 상품 받으려고 쓰는 건 아니겠지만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 명단을 확인하고 있을게. 잘 부탁해.
그럼
안 쓴 사람은 집에 못 간다.
카카오톡 보낼게, 얘들아. 꼭 쓰자.
부탁해 얘들아. 빠빠.
안녕.